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여기 묵은 밭에 호박을 심었는데 수박도 심고 참외도 조금 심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풀이 산이 돼가지고 오늘은 예초기로다가 한번 깔끔하게 깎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거의 반 이상 깎았습니다. 이렇게 아주 그냥 깔끔하게. 이름 모를 꽃들은 또 이렇게 중간중간에 베지 않고 남겨놓을 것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예초기 한번 시동을 걸겠습니다. 고코를 열고 또 여기 요 공기 흡입구도 열고, 요 공기 흡입구, 이거 오일 호스 코크 당겨 보겠습니다. 이거는 최대한도로 악셀레터는 낮춰버리고, 하나, 둘, 요 손잡이 시동 걸렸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 제초 작업을 하겠습니다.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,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